안녕하세요. 달빛탐구 드라마 리뷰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말이 있죠. 금이야 옥이야에서 이선주처럼 아예 나는 정말 악당이요 라고 외치는 듯하며 온갖 욕을 다 먹고 결국엔 망하게 될 나쁜 악당이 있어요. 이선주는 때리는 시어머니 쪽이 맞겠네요. 그런데 이선주만큼은 아니지만 우리 시청자들을 꽤 화나게 만들었던 이선주의 엄마인 마홍도는 이선주에게 가려져서 욕을 덜 먹고 있는데요. 마홍도는 이선주 같은 완전한 악당은 아니지만 말리는 시누이처럼 은근히 더 우리를 분노하게 만들고 있죠. 이선주가 등장하기 전에 이 작품에서 마홍도는 미운 짓을 꽤 많이 했습니다. 이선주처럼 범죄 수준은 아니었지만 은근히 못되게 굴어서 시청자분들이 마홍도를 보고 화를 냈죠. 이런 마홍도에 대하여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이런 결말이 나오면 통쾌하겠다는 이야기가 떠올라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작품을 다시 돌이켜보면 일 화부터 십 화 정도까지의 내용은 금강산과 옥미래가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런데 당시에 큰 문제가 되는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금잔디의 걸그룹 도전이었죠. 잔디는 지금은 아빠의 말도 잘 듣고 본인의 목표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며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죠. 그런데 작품 초반의 금잔디의 모습은 지금과 전혀 달랐습니다. 사춘기의 철없는 시절의 모습을 보여줬죠. 잔디는 걸그룹이 되어서 많은 돈을 벌겠다며 다짐을 합니다. 티비에 나오는 일이 쉽지는 않죠. 그래도 잔디는 나름 열심히 노력을 하고 가족들 몰래 오디션을 보는데요. 이때 오디션을 주관했던 회사는 잔디가 오디션에 합격했다며 큰 돈을 요구합니다. 잔디는 너무나 기뻐하며 이 소식을 마홍도에게 알리죠. 마홍도는 사랑하는 손녀의 기쁨이고 미래를 위한 일이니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런 부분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할머니의 마음이기에 좋은 뜻으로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잔디의 아빠인 금강산과 딸인 이해주와 함께 가족회의를 하고 문제에 대해 정확히 논의해야 하는데요. 한두 푼도 아니고 보증금까지 손을 대야 하는 큰 금액이었습니다. 결국 마홍도는 금강산과 한마디 상의도 없이 덜컥 그 큰 돈을 오디션 회사에게 줘버리고 말았죠. 오디션 회사는 당연히 사기꾼들이었고요. 이렇게 마홍도는 본인 멋대로 큰 돈을 남에게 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하여 금강산 가족들은 난리가 나며 십 화까지 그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들이 계속 나왔었죠. 이제 작품은 후반부를 가고 있는데요. 이선주는 남편인 제임스킴의 사망보험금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선주는 본인이 직접 그 돈을 갖기보다는 세금 문제나 법적 문제 때문에 엄마인 마홍도에게 넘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이었죠. 마홍도는 이번에도 그런 큰 돈을 이선주를 포함한 그 누구에게도 논의하지 않고 또 어딘가에 투자를 합니다. 몇 억이 넘는 큰 돈이었는데 사기꾼에게 또 속아서 돈을 날리게 되는 것이죠. 이선주는 당연히 마홍도에게 돈이 있을 것이라고 기분 좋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지만 나중에 엄마가 돈을 모두 날렸다는 것을 알고 통곡의 눈물을 보입니다. 이런 이야기로 진행된다면 악당 이선주에게 조금 통쾌한 결말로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작품의 결말에서 못된 인간들이 어떤 결과를 맞게 될지 생각해 보셨는지요? 소중한 댓글은 언제든지 감사하게 생각하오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금강산이 이선주를 떼어놓고 옥미래와 밝은 미래를 맞기를 바라신다면 달빛탐구 드라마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